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린세스 메이커 쓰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윈도우 엑스피였나? 그때 정말 오래전에 플레이해보고 그 후로는 안 되는 줄 알고 플레이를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스팀에서 구매할 수 있다는 거를 보고 어, 당장 질렀죠? 일단 근데 오랜만에 해봐서 어떻게 게임이 진행이 됐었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한번 볼까요? 주인님, 주인님, 반갑습니다. 저는 요정 우주예요. 요정 여왕님의 명은 발음이 안 되지? 요정 여왕님의 명을 받고 왔습니다. 곧 여자아이 한 명이 주인님을 찾아올 겁니다. 그 애는 본래 요정이었던 올해 열 살이 된 귀여운 아이랍니다. 스팀 정식 버전이라 그런지 번역이 조금 다른 느낌? 그 애는 본래 요정이었던 이런 말, 말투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우즈가. 인간으로서 이름은 아직 없어요. 주인님이 예쁜 이름을 지어주세요. 자, 이름. 어, 이름. 어, 음, 당황스러운데? 음. 야, 우리, 이, 이 영자? 영자 할까, 영자? <laughs> 어, 갑자기 일본어, 에, 방금 일본어 했니?
いい。
자, 이영자.
はい、わかりました。
와카리마시타. 오케이. 아가씨 생일 정해주시겠어요? 오늘 날짜로 십이월 이십오일. 혈액형은, 어, 음, 이 혈액형마다 특색이 있었던 것 같은데, 스트레스 더, A형은 스트레스 제일 많이 받고, 뭐 이랬던 게 있었던 것 같은데, O형인가 B형이 제일 좋았던 것 같기도 하고, O형 할까? O형. 스트레스 제일 안 받는 혈액형이었던 것 같아요.
大型で
어, 내 생일? 어, 몰라. 그냥 이월 한 이일 정도 해볼까?
素敵な。
몰락한 귀 쪽 해볼까?
それはそれは。
아, 고쳐, 고쳐. 아, 이거를 지금 제가 아직 이번 판은 어떤 주제로 할지 생, 생각을 못 해봤어요. 그냥 일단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시작부터 했는데, 잘 키우려면 은퇴한 기사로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막장으로 가려면 여행가나 뭐 광대 뭐 다른 걸로 하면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딸을 어떻게 키울까? 잘 키울까요? 아니면 좀 막 키워볼까요? 프린세스 메이커. 음, 일단은 오랜만에 처음 하는 거니까 은퇴한 기사로 해서 잘, 최대한, 이상 없어. 최대한 잘 키워봅시다, 우리.
汝。
傷つき 香りしきしよ。
어, 여왕님. 목소리.
我は大地の夜明けを司る者。
어우, 일본어.
私は妖精の女王。
와타쿠시나 요세나죠.
そなたの人生は誇りと勇気に満ち溢れながら、中途にて体傷つき、若くして引退の憂き目を見る。騎 士よ、これよりそなたに子供を授けよう。
어, 되게 천천히 말씀하신다.
その子は夢見る女の子。
네.
朝露から生まれた、汚れなき夢を抱く少女。そなたの力でこの子の夢を叶えてやっておくれ。そして、そなたも共に夢を見るがよい。
そして호흡이 굉장히 기시구나. <laughs>
目が覚めれば、お前は今宵の出来事を忘れている。
음, 음,
そして、
네, そして
新しい暮らしが始まるのだ。
우리 여왕님. 너무 목소리도 아름다우시고 좋은데 고상하시고 정말 좋지만 너무 말씀이 조금 느리신 것 같네요. <laughs> 굉장히 되게 숨이 막히는 <laughs> 나레이션이었죠. 좋았습니다. 자, 안녕히 주무셨어요, 주인님. 오늘도 상쾌한 아침이네요. 아가씨도 기운이 넘치세요.
おはよう、お父さん。
어, 안녕?
私、お父さんの言うことを守っていい子にするわ。
아,
だってもうじゅっさいなんだもん。さあ、これから何しようかしら。
아, 아, 안녕, 딸. 음, 대화해볼까? 인사 안녕?
今日はいい天気ね。こんな日には外に遊びに行きたくなっちゃう。
귀여워. 아, 어, 벌써 열 살인데도 이게 그거를 할 줄 알죠? 말은 일본어로 하고, <laughs> 나는 한국어로 말을 하면 얘는 일본어로 대답하는 이 엄청난 우리 영재교육임이.
<laughs> お父さん優しい。
야사시, 나 야사, 나 야사시에 <laughs> 고마워.
お父さん怖いな。
<laughs> 귀엽다. 일단 시간을 새겨볼까요? 영자의 기, 우리 영자, 아, 영, 이름 영자였구나, 맞다. <laughs> 영자의 기억을 인간과 요정의 시간의 틈에 새기노라. 기록합니다.
자, 그럼 일단 최대한 잘 키우고 싶으니까 어떻게든지 기억이 안 나. 공부부터 시킬까? 돈 되게 많네. 음, 공부를 먼저 시켰다가 알바하면 나중에 올렸던 게 떨어지고 이랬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 음, 예절교실을 보내서 신년축제에서 이기게 하면 돈을 받을 수는 있을 텐데 내 생각에는 처음에 했을 때 이기는 확률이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일단 일을 시켜봐요. 우리 딸 힘내! 엄마가 정말 잘 키워볼게.
いらっしゃい。私は託児所で保護をしているユーリーです。
어, 유리.
よかったわ。人手不足で本当に困ってたの。子供たちには優しい気持ちで相手をしてあげてね。
네. 어, 굉장히 다들 말씀을 고상하게 하셔서 저도 이, 이, 에미도 조금 고상하게 말을 해볼게요. 어, 좀 느린데? 잠깐만. 음, 이거 설정 어떻게 바꾸지? 이렇게 클릭을 하고 있어야지 빨리 가는구나. 자, 우리 스트레스에 대한 이, 네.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면 병에 걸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말이죠. 아, 설정 여기 있다. 설정 빠른 버튼을 누를 때마다 바뀜, 그리고 일단 정지, 글자 음성, 오케이. 자, 오, 팔십 퍼센트나 열심히. 우리 딸. 영자양은 아이들한테서 인기가 좋아. 또 하죠. 아, 네, 네네. 우리 딸이 뭐, 당연하죠. 아이들이 안 좋아할 리가 없죠, 우리 딸. 우리 귀여운 딸. 쉬는 날이네. 집에 틀어박혀 있기도 그렇고 산책이나 할까? 아, 귀여워. 어, 체력이 올라, 와, 우리 딸 역시. 자, 이렇게 걷기 운동, 여러분. 걷기 운동 굉장히 중요하죠? <laughs> 체력이 올라갑니다. 스트레스가 떨어지면서. 어, 귀여워. 대화 한번 또 해줄까? 다정하게.
お父さん、今日もいい天気ね。私、お日様って大好き。
어, 나이스 귀여구나. <laughs> 귀여워. 어, 스트레스 오나 떨어졌어. 와. 어.
어, 좋아. 상태 일단 봅시다. 자, 체력, 지력, 기력, 자존심, 도덕성, 기품. 어, 기품 되게 높네. 오, 무술도 높아. 아, 기사, 아, 기사의 딸이니까. 맞다, 맞다. 기품이 높으니까 그냥 올려볼까? 그림, 예절, 학교, 무용 한 번씩 해볼까요? 뭐가 오르는지 기억이 안 나.
ここがボトラの行儀見習い教室じゃ。
어,
わしは古今の礼儀作法や古い習慣に詳しい、この国の生き字引。
대화창이 얼굴을 가렸어.
ちなみに断食道場もここでやっとるか ら、そっちの方もよろしく。
자체, 자체 필터 하시는 건가요? 요로시크.
礼儀作法か。難しそう。
귀여워. 우리 딸 예의범절, 예의범절을 열심히 익히고 있죠? 어, 귀여워. 자, 도덕성, 기품, 매력 다 쭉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예의범절이 되게 좋구나. 이 왜 대화창이 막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이렇게 하지? 네. 어, 얘 봐. 너무 귀여워. 기사의 딸로서 부끄럽지 않은 인간으로 살고 싶으니까 이런 너무 귀엽다. 어, 얘 우리 딸 너무 귀여워.
よく来ましたね。私はこの学校の教授クールボーです。
네, 어, 선생님.
学校は知識を身につけると同時に大切な友人を得る場でもあります。
네.
皆さんも新しいお友達と仲良くしてくださいね。
어, 선생님 카리스마 쩔죠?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오케이. 너무 귀여워, 우리 딸. 지력, 자존심, 도덕성, 매력. 어, 자존심이 올라가는구나. 학교는 조금 나중에까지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본무를 하게 되면 또 떨어지니까. 난 다른 애들에게 지지 않도록 노력할 거야. 안심해, 아빠. 어, 당찬, 우리 딸이 되게 당차요. 어, 잘 키웠어.
お嬢さん、私のダンス教室にようこそ。私はコーチのマルカーノです。ダンスは自分の肉体を駆使して表現する総合芸術です。
댄스?
肉体と心を美しくシェイプアップしましょう。
어, 되게 목소리가 살짝
私も美しくなれるかしら。
의외? 그럼 우리 딸, 우리 딸.
체력, 아, 자존심 또 올라가는구나. 예절교실을 계속 해야겠어요. 춤추는 건 즐거워서 좋지만 그 선생님 별로 <laughs> 마음에 안 들어. 남자답지가 않아서. <laughs> 우리 딸 남자 보는 눈이 좀 있구나. <laughs> 귀여워. 되게 자기 의견을 피력을 되게 잘해요, 우리 딸. 스트레스 이십칠이면 하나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공부는? 예의, 예의범절 좀 해주고, 아, 예의범절 하나 더 하고 바캉스를 보내볼까? 그럼 매력이 쭉 오를 텐데. 음, 일단 한번 해볼게요. 되는 대로 해보고, 첫 판이니까 뭐가 되는지는 그냥 랜덤에 맡기기로. 도덕성, 기품, 매력. 어? 저기 아빠 부탁이 있어. 나 아빠는 아니지만 그래. 나 자유롭게 놀고 싶어요. 응? 괜찮죠? 아, 어, 나 위, 잠깐. 야, 이거. 어, 미안해, 딸. 버그가 나서, 이, 이거, <laughs> 위로 못 올라가서 안 돼밖에 안 돼. 나 너 자유롭게 놀고 싶게 해, 할 수가 없어, 딸. 미안해. 미안해. 안 돼! 안 돼요! 챗 치고 싶었는데. 아, 미안해, 딸. 어쩔 수 없었어. 난 좋아하고 싶었는데, 안 돼요! 밖에 안 돼. 아, 스트레스 올라가겠네. <gasps> 스트레스 오십일 플러스 신뢰도 마이너스. 아, 스팀 이거. 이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나. 너무 슬퍼. 안 돼요. 한 번 한 거 가지고. 아, 주인장 안녕하냐. 그래요. 안녕하지 못해, 지금. 이거 뭐 하나 사는 게 날라나? 기억이 안 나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사, 안 사. 나 지금 지금 벙쪘어. 스트레스 이거. 일단 푸시를 해볼까? 바캉스가 곧 오니까. 아, 우리 딸. 신뢰도가 <laughs> 엄청나게 깎인 후에도 그래도 웃는 얼굴로 대해주는구나. 있잖아. 예의나 예법 같은 건 의외로 중요한 것 같아. 나도 제대로 배우고 싶어? 멋진 숙녀, 멋진 멋진 숙녀가 되고 싶으니까. 그래, 정말 멋진 숙녀가 되고 싶구나. <laughs> 아, 좋아.
<laughs> みんな集まっとるかな。
<clears throat> 네, 선생님. 어, 예법 시험 어떻겠다. 예법, 예법과 우아함. 음, 나 또 이거 스트레스 폭탄 <laughs> 나올 것 같은데. 우리 딸, 미안해. 화이팅이라고도 못하겠다. 우리 딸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영자야, 이번엔 영 점 맞다. 영자 이름. 자네의 움직임에는 우함의 우자도 없구먼. 십 점, 총 십 점. 우, 우자 정도는 있을 것 같아. 귀여워. 영자, 자넨 영 점이라네. 승려라기엔 좀.
ああ。
아, 귀여워. 어, 어떡해. 좀, 그 버그 하나 때문에 지금 산으로 가고 있는 느낌이에요. 신뢰도도 깎이고. 그래도 기품은 팔십이나 올랐네, 이번에. 푹 쉬고 오세요. 제, 어, 드디어. 제발. 좋아. 아, 좋아. 이번에 바캉스 정말 알차게 썼죠? 스트레스 다 깎였어. 대화를 좀 해줘야겠다. 다정하게.
<laughs> お父さん優しい。
아, 그다 야사시해. 고마워. 보모를 좀 더 해볼까요? 아, 나 정말 이번 우리 딸 너무 잘 키우고 싶은데, 아, 이 생각만큼 잘 안 되네요. 은근 어렵네. 도덕성과 성품. 어머, 깜짝이야. 어, 안녕. 어, 누나라고 부르네? 이게 여자애 아니야? 치마, 어, 음, 누나. 그래, 뭐, 이랬든 저랬든 고마워. 어, 이 코 묻은 돈을 내가 받아도 되나? 어, 스트레스 다 없어졌고요. 음, 받아도 되나 보죠? 좋아, 좋아. 스트레스가, 아, 귀여워. 아, 우리 딸의 스트레스가 깎인다면 뭐 삼 불 정도야. 어, 구십이 퍼센트 좋아. 또 와줘. 애들도 기다릴 거야. 역시 우리 딸 잘하고 있어. 자, 봅시다. 스트레스 대화 한번 또 해주고.
お父さん、今日もいい天気ね。私、お日様って大好き。
귀여워, 귀여워. 어, 스트레스 또 없어졌어. 좋아. 어, 뭐 하나 더 넣은 거? 어, 먹고. 어, 이거 하면 기품이 떨어지던가 한번 시켜볼까? 딱 한 번만?
わしが大工の頭のオグリビーだ。
어,
大工仕事は結構スタミナが必要だ。
스태미나.
まあ、へたばんない程度についてきな。
좋아. 네. <gasps> 기쁨! 안 돼. 아, 너무 빨라서. 하, 다시 되돌릴 순 없을까? 저장 안 했으니까. 아, 저장을 하고 한번 시도해볼 걸. 기쁨.
お父さん。
어, 기쁨. 어떻게 하지? 아, 보모를 한번 시키고. 역시 난 보모로 가야겠어.
쉬는 날이다. 맛있는 거 사 먹으러 가야지. 어, 이것도 살찌고 돈 쓰는, 잠깐만. 살찌고 돈 쓰는 <laughs> 자유행동이죠? 기력이 그 대신 올라가고 스트레스 떨어지고 체중이 증가하는. <laughs> 인사. 안녕. 아, 이러다가 이도저도 안 되는, 안 되게 되는 거 아니야? 메이드랑 시장 한번 시켜볼까? 어, 안녕하세요.
あなたがメイドのアルバイトね。私はこの館の主、ロース夫人。この広い屋敷に私と子供二人の三人暮らしなの。
어, 어.
掃除一つするにも大 変で大変で。
아버님은 어디로 가셨지?
私体力だけはないものでね。
음. <laughs> 감시하고 계셔. 우리 딸이 잘하나 못하나 감시하시면서 깊음, 어, 성품이 떨어지고 자존심이 떨어지고 매력이 올라가는구나. 메이드도 나쁘진 않네요. 깊, 어우, 야, 근데 너 돈을 너무 많- 어머, 심하네. <laughs> 어, 뭐라고 할 말이 없다.